때렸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일 루수 건져냅니다. 일 루 베이스 밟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한 번에 두 개의 카운트. 루이즈의 땅볼 비율이 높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실한 박병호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자, 심우준 거쳐서 다시 리버스로 받아냅니다. 자, 수비의 기본기를 잘 지켰던 박병호 선수의 또 모습이고요. 순식간에 투아웃 주자는 없어집니다.
어허, 바로 잡아냈습니다. 박병호.
대단한 반사신경이에요. 지금 엄청 타구가 오시환 선수도 스윙 스팟에 완벽하게 맞았단 말이죠.
네.
타구 속도가 엄청나게 빨랐는데 박병호 선수가 아, 멋진 점프 캐치를 보여줬습니다. 오,
뛰어오르면서 낚아채는 박병호 선수입니다. 앞서 박병호 선수의 타석에서는 오시환 선수가 타구를 막아냈죠.
야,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박병호 선수도 벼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한 답장을 보냅니다. 자, 키스번트 시도를 했는데요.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 던지면서 타주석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김민수가 삼자 범.
안타.
볼을 던져줘야 됩니다. 넣으면 안 됩니다.
오구째를 밀었습니다. 일루수 잡고 홈으로 먼저 런다운에 걸린 채 몰고 올라갑니다. 다시 내려옵니다. 오, 홈 커버! 아, 없어요. 홈에서 아웃됩니다. 홈에서 아웃. 아, 지금 런다운 플레이를 해서 홈 쪽이 순간 비어 있었거든요.
네.
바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아, 상황을 보시면은 장성우 선수가 조금 더 몰고 갔어야 되는데 박병호 선수가 먼저 볼을 잡지 않았습니까?
예. 네네.
그래서 좀 거리가 좀 멀었고, 그래서 장성우 선수가 조금 더 멀리 있기 때문에 좀 몰고 갔으면은 박병호 선수가 홈에 들어오는데 그거를 모르고 빨리 던졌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이 나온 거죠.
아, 결국엔 홈 뒤쪽에는 아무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비디오 판독 요청, 굉장히 중요한 비디오 판독입니다. 박승욱의 왼손, 박병호의 볼을 쥐고 있는 미트. 이때 얼굴에 먼저 됐나요?
아, 아, 네.
카운트는 원투. 오구, 오구째는 밀었습니다. 일루수 뒤에서 잡고 일루 베이스 커버 들어오는 고영표가 베이스를 먼저 밟습니다. 원아웃.
고영표 선수는 일루 쪽으로 타구가 갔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일루 베이스 커버를 들어가면서 좋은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예, 지금 이 바운드 타구가 속구치면서 박병호 선수가 점프 캐치를 했는데 어, 상당히 좀 까다로워 보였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일루 베이스를 넘어가면서 약간 아, 파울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였는데 페어가 선언되면서 고영표 선수는 또 그쪽으로 스타트를
예.
타석의 조수행 노볼 투 스트라이크.
하면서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원현진 일루심이 바로 뒤에서.
삼 구 변화구 타격 일 루수 박병호가 아웃카운트를 챙겨줍니다. 쓰리아웃. 잔루는 일 루로 남습니다. 여전히 여섯 점 차의 경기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잡아당겼고 박병호가 이정후의 앞길을 가로막습니다.
이정후의 안타성 타구를 박병호가 넘어지면서 끊어내면서 키움의 삼 회 초 공격이 종료가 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두 팀의 점수는 영 대 영입니다. 경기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 박병호 선수의 유니폼이 나부끼고 있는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정후 선수와 박병호 선수가 정말 뜨거운 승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후반기 들어서는 거의 다 복귀가 됐어요.
그렇죠.
바라고 당겼어요. 직선타 그리고 더블. 이 강렬했던 타구가 그러나 운명적인 타구 박병호의 손아귀에 그대로 빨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아, 참 좋은 타구였는데 너무 아쉬운 지금 기아 입장이에요. 예.
아, 정말 막을 수 없는 이 타구를 이 박병호 선수가 이 흐름을 끊어줬으니까 이제는 공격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이 빠른 타구를 정말 감각적으로 지금 잡아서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네요.
그렇네요.
끌어당겼어요. 직선타!
아, 기가 막힌 수비네요.
엘지 트윈스의 이 회 초 공격의 엔딩을, 마침표를 박병호가 날아서 찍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일루수 잡아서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야, 박병호. 박병호의 멋진 수비가 이닝을 정리합니다. 기아.